식이 있는데, 아, 이거 또 그거네. 뭐 그냥 바로 씁니다. 이거 t제곱 마이너스 3에 t제곱 플러스 5 플러스 k야. 근데 왜 내가 t제곱이라 그랬지? T. 그래서 쓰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5 플러스 k야. 전개하면. 그런데 얘가 x 플러스 2, x 플러스 3, fx가 됐다 이런 얘기야. 얘가
왜 이렇게 됐어요?
그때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쨌든 얘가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하는 거는, 이놈들을 어떻게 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 그지? 근데 선생님이 t로 놓은 게 뭐냐면 x제곱 플러스 5x란 말이야. x제곱 플러스 5x야. 이게 그러면 이놈들이 나와야지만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놈들이 나와야지만 돼. 아니면 뭐 이렇게 해도 구할 수 있죠. 일단 얘가 이거 된 거 아니야, 그지? 얘가 이거 된 거야, 그지? 아니, 쓰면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5 플러스 k가 x 플러스 2 x 플러스 3 fx 이런 얘기 아니야, 그지?
아, 네.
그럼 양쪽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봐. 여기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냐? 4
플러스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이고 이거 얼마냐?
4 플러스 10 플러스 5,
마이너스 10 플러스 5.
마이너스 10 플러스 5,
그럼 이건 얼마야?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응? 이건 얼마야?
이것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럼 9지, 그지?
네,
그럼 k 여기가 9 나온단 말이야, 그지?
네,
그럼 k는 마이너스 9레이지만 0이 되겠지?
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9야.
어,
어쨌든 얘 대입하면 양쪽이 똑같은 식이니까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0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계산하면 네 말대로 마이너스 9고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9니까 k가 마이너스 9레이지만 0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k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k는 마이너스 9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9니까 저기가 t제곱 플러스 2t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24지, 그지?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24.
네.
그러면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2, 아, 6, 4. <laughs> 얘가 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하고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 뭐 이렇게 되겠지?
네.
이거 우리가 잘못된 것 같다 이거. 아, 아니구나.
음.
맞구나.
fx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x 플러스 3이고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구나. 그래서 fx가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인데 k 값은 일단 마이너스 9라 그랬고 여기다가 f3은 얼마냐? 9 플러스 15 마이너스 4 20이네 이거.
근데 11이에요.
그래서 더하면 11이 되겠군요.